안녕하세요. 북자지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그 새로운 저희가 이제 앞으로 토론하게 될 책 소개를 한 권씩 번갈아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택수님.
예, 안녕하세요. 예, 제가 소개드릴 책은 플레이라는 책입니다. 플레이라는 책의 어, 책은 넥슨 아시죠? 게임 회사 넥슨의 창업 스토리고요. 어, 이 책을 선정하게 된 이유는 그러니까 저희가 기존에 저희 북자지껄에서도 저희 창업 스토리를 많이 다루지 않았습니까? 근데 보통 이제 아마존 뭐, 뭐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창업 스토리, 넷플릭스 이런 창업 스토리를 많이 다루는데 국내에서 뭐 삼성, 현대 이런 창업 스토리 말고 국내에 기론 최근에 있는 기업 중에
네. 네, 자꾸 에어컨이 껐다 껐다 켜지네요.
예, 에어컨 제 말을 에어컨이 제 말을 끊고 있는데요.
<laughs>
그래서 책 중에 좀 괜찮은 책이 없을까를 좀 찾아보다가 알게 된 책이고요. 그래서 뭐 아시겠지만 국내 이제 뭐 십 대 기업 안에 들어가 있는 게 굳이 들어가 있는 게 말씀드리면 엔씨소프트랑 넥슨 말고는 다 이제 이 세, 삼 세 재벌 기업인데
음.
음.
이런 과연 어떤 동력이 있어서 이런 회사를 만들 수 있었을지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서 이 책을 읽게 되었고 책은 네 <laughs> 책은 예 책은 어 재밌다라는 표현보다 되게 그냥 소설 같아요.
음. 네. <laughs> 이 상태로 해야겠다.
그러니까 뭔가 드라마를 보는 느낌으로 이 사람이 젊은 시절부터 그러니까 뭔가 이 책을 읽고 있으면 그 상황이 뭔가 그 눈앞에 그려지면서 어떻게 어떻게 행동했을 거라는 약간 되게 잘 짜진 이런 정교한 언어보다는 되게 그냥 옆에서 아는 형이 술자리에서 뭔가 야 그래 정주영이 뭐 이랬어 뭐 이런 식의 얘기 같은 느낌으로 책은 전반적으로 서술이 돼 있습니다.
음, 음. 음.
이게 그 아마존의 그 아마존 책처럼 이 기자분이 기자분인데요.
음.
신기주 씨가 기자분이 김정주 씨 주변 사람들도 인터뷰를 많이 하고 김정주 씨도 인터뷰를 해서 그렇게 해서 전체적인 어, 스토리가 나와 있고요.
음. 음.
그 크게 <clears throat> 넥슨의 어, 성장 스토리를 말씀드리면 김정주 아 제가 우리나라에도 그, 그 미국엔 페이팔 마피아라는 게 있잖아요. 일론 머스크부터 저희 뭐 제로투원 쓰신 그런 분처럼 예?
아, 예. 그쵸. 피터 틸.
피터 틸 같은 그런 마피아가 있는데 우리나라에도 뭔가 제가 옛날에 그 들었어요.
피터 틸. 예.
김정주 씨랑 사실 김택진 회장이랑 이해진 의장이랑 뭐 다음에 창업자 이런 사람들 다 같은 랩실 출신이다 이런 얘기를
음.
아, 그래요?
얼핏 들었거든요.
음.
근데 여기 책에서 나오는데 이게 다 그, 그 동시대에 다 그냥 뭐 서울대학교에서 카이스트 랩실 이런 데서 다 같이 공부를 하셨던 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서로
야, 그런 분들이 우리나라 경제를 좌지우지하고 있는
그러니까.
좌지우지하고 있는 같은 그 우리나라의 뭐 인터넷
어.
경제는 아니고 벤처계겠다, 벤처계.
그쵸.
응.
그 인터넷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무슨 교수님 있잖아요. 한 무슨 교수님. 그분 랩실에서 다 같이 공부를 하셨던 분들이라서 그것 좀, 좀 재밌게 읽었고요.
어, 음.
인상적이야.
예.
음.
<clears throat> 김정주 씨는 사장님, 뭐 회장님인가요? 그분은 회장님은 책에 나와 있는 얘기로는 어렸을 때부터 사업에 관심이 되게 많은 사람이었고, 어, 서울대학교 전산학과인가요?
네, 김정주 회장. 음.
전산학과를 나왔지만 대학교 때부터 그냥 창업에만 말고는 별로 관심이 없으셨던, 그래서
어.
어.
어렸을 때부터 게임을 되게 만들고 하시, 하시고 싶으셨던, 그래서
음.
한우물만.
예, 한우물만 자기는 음. 게임을 되게 개발하고 싶으셨던 분인데, 근데 여기도 그때 우리나라의 이런 구십 년대 중반의 그런 상황이 나와 있는데 게임 회사를 하려고 창업을 했는데 이게 차, 돈이 없는 거죠. 그래서 웹 에이전시, 그때 여기 말하면 처음 수주한 게 그냥 서울대학교 전산학과 애들이 몇 명 모여서 했다라고 하니까 케이비오 그 한국 프로야구
음.
예.
홈페이지 개발을 대행을 맡긴 거예요.
음.
아.
그래서 그리고 그런 거를 하다 보니까 이게 소문이 나가지고 야 뭐 서울대학교 카이스트 애들이 하는 무슨 조그만 회사가 있는데 애들이 되게 잘한다
음.
어.
라는 소문이 퍼져서, 네, 입소문이 퍼져서 웹 에이전시 사업으로 계속 이제 현금 창출을 하면서 그 돈을 계속 게임에
입소문이. 아, 그 돈으로.
음.
게임에 때려박게 됩니다. 그래서 게임을 계속 하면 개발하면서 바람의 나라라는 게임이 나오게 되고, 그 바, 전설 저는 솔직히 잘 몰라요.
음. 음. 전설적인 게임이죠. 음. 음.
<laughs> 저도
게임
바람의
몰라.
업계에서.
나라를 저는 모르는데
저도 몰라요. 바람의 나라 게임 이름이에요?
그 뭐, 뭐 여러 가지 책에 얘기가 있지만 결국 바람의 나라라는 게임이 있고, 근데 사실 넥슨이 본격적으로 성장하게 된 계기는 엠앤에이 때문이에요.
음.
던전 앤 파이터라는 거를 하나 인수하고, 그다음에 또 하나, 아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두 가지 게임을 인수하면서, 아 메이플 스토리죠.
음. 음.
메이플 스토리도 결국 그 김정주 회장님의 그 같이 일하던, 원래 어렸을 때부터 친하던 사람이 넥슨에 있다가 나가서 만든 게임 회사, 예, 회사였는데 그거를 인수하면서 두 가지의 게임을 이제 대박을 치면서 본격적으로 성장을 하게 되는데, 여기 책에 나와 있는 얘기는 그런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 어떻게 하면은 게임 개발자들한테 좋은 환경을 만들어 줄 수 있느냐를 고민하는 사람이더라고요.
메이플 스토리. 어.
음.
김정주 회장이라는 사람은. 그러니까 일단 씨이오를 다 맡겨놓고 회사 경영 같은 건 그냥 자기 친한 사람들한테 다 맡겨요.
음.
다 맡기고 그냥 네가 알아서 해. 나는 큰 그림 볼게. 그래가지고 막 기인처럼 무슨 한예종 들어가가지고 갑자기 연극을 배우고 일본에서 막 돌아오지도 않고 막 그런 식으로 하면서 엠앤에이하고 회사의 큰 방향성 보고 이런 식으로 회사를 운영을 하시고 계셨고, 여기서 조금 재미 되게 그냥 되게 재밌었던 부분은 구십팔 년인가 구십칠 년에 삼백억을 투자를 받기로 한 날이 있었대요.
음.
이미 엔씨는 엔씨소프트는 상장을 해서 이미 대박을 친 상황에서 직원들의 니즈가 되게 높았던 거예요.
음.
그래서 빨리 투자 받아서 우리도 상장까지 가자 라고 해서 그 당시에 뭔가 붐 같은 게 일었었는데 김정주 회장 한국투자신탁이라는 데서 삼백억을 펀딩을 받기로 이미 다음날 가서 사인만 하면 되는데 김정주 회장이 저, 전날 집에 가다 그냥 길거리에서 넘어져서 코가 부러진 거예요.
어. 음. 어.
그래서 그래서 나 사인 못하겠다라고 한 거예요.
빅사건이네.
갑자기 이거 받지 말라는 하늘에 계시다
아.
라고 해가지고 예, 아 몰라 약간 까리 그러니까 까, 까실까실했는데 찜찜함이 있었는데 뭔가 그거를 그냥 자기가 그냥 트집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거를 투자 받고 나서 투자를 안 받았어요.
아니 뭐 느낀 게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아, 찜 찜찜함이 있었는데.
근데 받고 나서 아이엠에프가 바로 터졌 아이엠에프 아니 그 버블이 터져가지고 안 받고 나서 그래서 오히려 더 위기를 좀 잘 벗어날 수 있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아, 투자 안 받고 나서? 음. 왜요?
어, 그래요?
투자
투자를
근데 이,
받았으면 바...
받았어야지.
정확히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저도 이해가 안 되는데 투자를 안 받은 게 오히려 독이 되, 그러니까 기회가 됐다라는 얘기가 나와 있어요.
어.
어, 잘 이해가 안 되네.
음.
음.
그래서 뭐 그런 재밌는 에피소드도 있고요. 그리고 뭐 마지막에 최근에 책 마지 말판에 가면은 이제 최근에 모바일 게임에 대해서도 뭐 아니면 중간에 재밌는 얘기는 뭐 부분 유료화라는 컨셉을 이 넥슨에서 만들어내게 됐는데 그 혁신적인 컨셉이죠.
아, 혁신적인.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만들었냐 알고 보냐 그냥 그 넥슨 <laughs> 본사 앞에서 매일같이 술을 먹었대요, 사람들끼리.
음.
그냥 술 먹고 맨날 야 우리 게임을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뭐 게임 산업을 어떻게 이끌어야 돼 이런 얘기를 그냥 하던 도중에 부분 유료화라는 얘기가 나왔고 그래서 도입을 하게 된, 된 그런 재밌는 얘기도 있고요.
우연히.
그 부분 유료화로 인해서 돈슨이라는 얘기를 듣게 되는 어, 이런 얘기, 돈슨이라고 되게 게임 쪽에서는 되게 유명한 돈만 밝힌다, 넥슨이 아니라
어, 그쵸. 돈순. 어, 돈 밝힌다고.
아,
돈슨이라고 했는데 그런 부분 유료화에 관한 얘기도 좀 재밌는 얘기가 있고요.
음.
그리고 최근에 이제 와서 뭐 넥슨의, 넥슨이 일본에 어떻게 상장을 할 수 있었는지, 그리고 지금 일조 정도 매출이 일으킨 회사가 되었는데 지금까지의 최근에까지 뭐 경영에 어떻게 하고 있는지 뭐 이런 식의 얘기가 좀 창업 시절부터 지금까지 뭔가 그냥 저희 아마존 책처럼 그, 그때그때 고비를 어떻게 넘어와서 이 단계까지 이르게 됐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 자세하다라는 표현은 좀 그래요.
음.
그냥 재미있게 뭔가 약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예, 제가 보기에는 약간 좀 어, 신화 어, 기름치고 약도 치고 신화적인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스토리로 구성했다 이거지. 기름치, 김치, 기름치고 약초구나.
약간 그러니까 무슨 이명
엠에스지가 들어갔네.
엠에스지가 이빠이 들어갔어.
이명박 님의 무슨 신화는 없다라는 책을 보면 약간 뭐 다 그런 그런 까라잖아요.
아, 그치, 그치. 내가 하면 다 돼, 뭐 이런.
어, 이것도 크게 다르진 않아요.
음.
솔직히 말해서.
음.
지금 뭔가 다음번에 안 뽑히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렇진 않은데, 그러니까 그런데 저는 이해할 수 있었던 게, 아, 게임 개발자들의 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구나.
어, 재밌어 보이는데요, 책은?
그냥 뭐가 재밌었냐면은 이 사람들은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놔두면 알아서 산출물을 가져오는 사람들이 게임 개발자라는 사람들이구나. 왜냐면은 책에서도 중간중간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음.
예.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뭐 나와야 돼라고 하면 오히려 더 게임이 안 좋은 게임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음.
아.
너희가 만들고 싶은 거 알아서 개발해라고 그냥 그냥 뭐지 방목식으로 놔뒀을 때 대박 게임들이 나왔어요. 넥슨 같은 경우에는.
넥슨 같은 경우에는 재밌다.
넥슨 같은 경우에는. 어 그래서 그, 오히려 그런 게임 개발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엔씨소프트랑 지분도 스왑을 하고
음.
음.
엔씨소프트의 무슨 개발 역량을 가져다 쓰고 넥슨의 개발 이런 거 했는데 그런 다 실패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회사 문화를 가져가는 것 또한 좀 재밌게 읽었던 부분입니다.
음. 음.
예.
근데 오히려 그 뭐 저번에 이제 허, 허인호 사장도 왔었지만 게임업계에서 일하는 사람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면, 저도 예전에 잠깐 있었잖아요.
네. 네, 네.
얘기 들어보면 일반적으로 하는 얘기들이 씨이오가 게임을 좋아하고 게임을 정말 잘, 알, 잘 알아서 자기 게임에 만들 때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 흥겹게 만들어야 되는 건 맞는데 디테일하게 모르, 모르고 모르면 그 게임에서 망한다는 소리 많아.
네. 네.
그래서 다들 보면 게임회사 씨이오들이 특히 개발사 같은 경우는 그 쉬지를 못해요.
음.
그러니까 완전히 자기 게임 맨날 해보고 문제점 지적하고, 제가 경험했던 예전 게임 회사 씨이오도 그랬거든. 처음 들어보는 얘기야.
음. 그 지금 뭐
아, 지금 말하는.
그러니까 새로운 유형의 게임 회사 사장이다라는 거죠.
놀게 어.
음, 그게 만약에 사, 사실이라면. 근데 내가 들은 바로는 그 주변에 게임회사 씨이오든 그런 사람 없거든.
형. 예. 음.
굉장히 디테일하게 보고 게임을 해보고 계속 피드백을 주고, 특히 김택진 사장 같은 경우에 엔씨소프트 그런 걸로 유명하다고 들었거든요.
그, 아. 그, 네. 그쵸. 그 여기 나오면 밑에 뭐 정상원 정상원 사장이라고 뭐 몇 명 있는데 자기 김정주 회장이 무조건 믿고 맡긴 신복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다 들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바람의 나라의 아버지, 뭐 메이플 스토리의 어머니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다 여기 책에 나와 있는 거 슈퍼 개발자 출신이에요.
음. 그러니까 검증이 된 사람들이니까.
예. 근데 이 사람들이 디테일을 다 챙기고 김정주 아, 김정주 회장은 뭐 방향성, 지금 우리 시기에 캐시 플로우를 하려면 엠 앤 에이를 해야 된다, 뭘 해야 된다 이런 거를 뭐 문화를 만들어 나가고 이런 거에 집중하는 것처럼 책에 나와 있어요.
어. 음. 음.
사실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뭔가
보시기에는 어떤 것 같아요? 이게 약간 넥슨이 발주한 책이야?
예.
아니면 기자가 쓰고 싶어서 쓴 책이야?
어, 후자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런 <laughs> 네, 되게 저의 그냥 경영학적인 마인드에서 보면 이런 식의 책이 없어요.
음.
시장에.
우리나라에 많이 없죠.
우리나라에 많이 없어요. 제가 예.
근데 정말 근데 조, 우리는 보면 우리 그런 책 많이 봤잖아요.
음.
뭐 에어비앤비 스토리니 뭐, 뭐 아마존, 애플, 뭐 이케아.
음. 그쵸, 뭐 이케아 뭐 이케아도 보고 예, 예.
근데 되게 재밌잖아요. 근데 나, 저는 그런 책들을 보면서 왜 우리나라 성공한 기업이 많은데 개발 그런 그 씨이오 스토리 책이 없을까 궁금했는데 이런 책은 되게 재밌잖아요, 사실.
음, 음. 예, 사실 약간 국뽕에 취한다 요새 이런 말이 많잖아요.
음. 에, 에.
그냥 <laughs> 내용이 엄청나게 좋다라기보다 재밌는데 그냥 주변에서 아는 얘기일 수 있고 그냥 우리나라에도 이런 스토리가 나올 수 있는 기업이 있다라는 거에 더 사실 초점이 있는 거죠.
재밌지. 성공 스토리인데. 그렇죠. 음, 음. 근데 그런데 보통 이제 다른 해외 책들을 보면 그 씨이오의 캐릭터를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나름대로 객관적으로 좀 밸런스 있게 보려고 노력하는 책도 있고, 아니면 그냥 열심히
네.
대놓고
대놓고 찬양하다가 그냥 끝나는 책도 있는데 어떤가요?
여기는 후자입니다.
아, 그럼 이렇게 좀 그 스티브 스티브 잡스 책처럼 좀 밸런스 있게 그 사람의 단점도 좀 나오고 이래, 이래야지 우리가 그 읽는 맛이 나는데 너무 이렇게
<laughs> 밸런스는 별로 없어요. 네, 이 사람의
그래서 우리나라에 그런 책이 없는
신빙성
어,
거지.
그러니까
실명 비판을 못 하니까.
믿음도 좀 가고.
음,
아 그럴 수 있겠. 이 사람의 단점을 그러니까 김정주 회장이 다 뺐을 수 있죠. 이 책에서.
그렇죠.
응.
그치.
어떻게 이 책의 그 표절 논란이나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건 어떻게 다루고 있나요?
표절롤 넥슨의 표절이요?
네, 뭐 카트라이더부터 시작해서 되게 여러 가지 논란 있는 얘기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얘기들은 아,
어, 전혀 몰랐는데 이 책이 없습니다.
그런 내용 자체가 아예 그냥 안, 안 다뤘겠지.
어.
논란은 없다.
아, 카트라이더가 표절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뭐 이게 여러 논, 아니, 논란, 논란.
응. 응.
네.
그 넥스, 넥슨이 그리고 아마 중국하고 소송 막 이런 것도 있었을 걸.
어.
텐센트 뭐 그런 얘기는 없죠.
없어요.
예, 예전에 네.
<laughs> 국뽕에 취했습니다.
어, 약간 그러니까 아주 디테일한 여러 가지 사건을 다뤘다기보다는 그냥 전체적으로 좋은 얘기로 그냥 어쨌든 이렇게 성공했다.
<laughs> 음. 되게 그 어떻게 되냐면 인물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처음부터 내면 여기 나오는 인물이 총 한 열 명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아까는 바람의 나라를 개발한 그 사, 개발자 그리고 메이플 스토리 개발자 몇 명이 계속 끊임없이 반복돼서 그 사람이 뭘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그 한 열 명 정도의 사람이 과거 창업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involve를 했는지에 대해서 자, 그러니까 뭐 잘 못했다 이런 얘기는 솔직히 거의 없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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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우, 책 재밌어 보이네요.
음.
아, 근데 이게 여기 책 속에 넥슨은 어떻게 공룡이 되지 않을 수 있었을까라는 걸로 시작해서 하는데 그 첫 번째 책 서평이 <laughs> 별 하나짜리로 <laughs>
네. 네.
이건 뭔가 넥슨의 그 악감정을 가진 사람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 사상 최악의 책 이러면서 <laughs> 어,
아, 그러니까 뭔가 안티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아까
넥,
성공한 기업에 안티가 없겠어요.
아니 근데 우선 읽어보셨으니까 별을 몇 개 주시겠어요?
어. 별이 열 개 만점이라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취향하면 여덟 개 이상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그럼 괜찮은 책이네.
그러니까 재밌게 읽었다는 얘기지.
오, 아니
아, 그러니까
예.
택수님 원래 그렇게
아니 그러니까
어, 그, 그 호의적인 평가 안 한 사람인데.
긍정적인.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laughs> 아 그래요?
아니, 의외로 긍정적이에요. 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어.
세상이 좀 수준이 낮아서 그렇지 택수는 의외로 긍정적이라니까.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논리적 완결성이나 뭐 사실 그런 거는 다 떠나서 그냥 아까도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에도 이런 기업이 있고 이런 스토리에 대해서 책이 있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laughs> 그렇지.
음.
음.
아니 택수님 책 설명하면서 그지같아를 얘기 안 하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네.
그치.
<laughs> 지금 오늘 얘기하면
솔직히 컨텐츠 약간 좀 그런데요.
아 그래요?
아, 그 막 엄청나게 훌륭하다라고 볼 수 없어요. 다른 우리가 일론 머스크 책이나 스티브 잡스 책처럼 훌륭하지 않아요. 하지만 그냥 내 주변에 있는 그런 회사가 이런 게 있다라는 것도 똑같은 말 세 번씩 해서 죄송하지만 어쨌든 그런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자, 또, 또 궁금하신 사항 있나요? 그럼 책 속에 이걸로 마무리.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아니 뭐 되게, 되게 재밌어 보여요.
아, 왜 궁금한 게 없지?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